초라한 상태가 가장 시작하기 좋을 때입니다. 수중에 땡전 한 푼 없을 때가 돈에 대해 배우기 가장 좋을 때입니다. 업무에 대해 아는 것이 하나도 없을 때 업무에 대해 배우기 가장 좋을 때입니다. 초라한 환경에 처해 있을 때 삶을 바로 세울 일을 하기 가장 좋을 때입니다. 아니야, 내가 돈만 많이 있었어도, 타고난 재능만 있었어도, 유복한 환경에서 태어만 났어도 나는 지금과는 다른 위대한 사람이 되어 있을 거야. 과연 그럴까요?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당신이 처음 헬스장에 방문을 했다고 합시다. 당신 앞에 세계에서 가장 좋은 스쿼트 rack이 있으며 가장 좋은 바벨이 있고 가장 좋은 중량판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스쿼트 최고 기록, 가장 좋은 기록인 580kg으로 맞추어져 있다고 합시다. 감히 잡을 수는 있겠습니까? 절대 불가능하죠. 다시 돌아와서 당신이 돈이 많았으면, 타고난 재능이 있었으면, 유복한 환경에 태어났으면 지금과는 다른 혁신적인 무언가를 할 수 있을 것만 같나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보고 듣고 맛보고 맡고 느끼며 읽고 말하고 쓰는 능력 등, 그러니까 기존에 지금도 갖추고 있는 능력 외에는 크게 다를 것이 없을 겁니다. 지금 처해 있는 상황과 지금 다룰 수 있는 범주와 지금 나에게 주어진 능력이 내가 발전하기에 최적의 조건인 겁니다. 우리는 딱 그 수준에 수렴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핑계 대지 말고 입 다물고 달립시다.